저희처럼 이렇게 소파 앞에 깔아놓고 사용하기에는 슈퍼 싱글 사이즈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또 중요하게 보는 게 하나 더 있는데요. 바로 하중이 실리는 곳만 들어가냐 이거예요. 하중이 안 실리는 곳도 같이 들어가다 보면은 이게 굉장히 무너지는 느낌이 나서 불편하더라고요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치고 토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중이 실리는 곳만 들어갑니다. 그래서 내가 누웠을 때도 딱 받쳐주는 느낌 나고 편하게 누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리고 제가 아까부터 말씀드렸던 게 진짜 포근하면서도 탄탄하게 받쳐주는 느낌 난다고 했잖아요. 진짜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었던 게 메모리 폼 그냥 하나 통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 여기 안에 세 가지 메모리 폼이 들어갔다고 해요. 그래서 하나는 좀 탄탄하고 하나는 좀 포근하고 하나는 아까 그 인체 공학적으로 들어갔다는 그 설계법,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간 거예요.
실제로 토퍼 내부를 보면은 이렇게 하얀색, 보라색, 노란색으로 세 가지가 나눠져 있어요. 보면 이 하얀색 부분이 포근한 부분이고요. 이 보라색 부분이 아까 특수 커팅이 들어간 부분, 그리고 노란색 부분이 되게 탄탄하게 지지해주는 부분입니다. 더 좋은 건 뭐냐면 하얀색 부분, 노란색 부분을 여러분들이 바꿔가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보통 매트리스나 토퍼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 느낌만 우리가 느낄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얘는 하얀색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했을 때에는 좀 포근하면서도 탄탄한 느낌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 거고, 노란색 부분을 윗부분으로 두고 사용했을 때는 탄탄하면서도 그 안에서 포근함을 느껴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내가 취향껏 원하는 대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우리 에이에스 이런 것도 중요하잖아요. 얘 같은 경우에는 무려 오 년이나 보증이 된다고 해요. 심지어 사용하다가 갑자기 꺼졌어요. 꺼지면 안 되는데, 토퍼가 꺼지면 안 되는데 꺼져버린 거예요. 그러면 새 거로 교체까지 해준다고 하다 보니까 한 번 가져가면 그냥 안심하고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내가 만약에 토퍼 고민된다? 아 진짜 누워서 하루 종일 있고 싶다? 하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